조금 시작에 앞서서 저희들 기념 촬영을 좀 먼저 할까 싶어요. 괜찮으시죠? 자, 우리 국악인들은 사랑의 하트로 가겠습니다. 자, 국악인 여러분 하면 사랑합니다 하고 하트 해주세요. 하트 해주세요. 국악인 여러분! 아, 이번 화이팅이에요? 그럼 얼쑤얼쑤 하겠습니다. 화이팅 말고. 자, 대전 국악협회! 얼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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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따 싶어. 됐죠? 다 됐죠? 예, 감사합니다. 네. 자, 그리고 이쪽에서 좀 찍으세요. 제가 우리 두 분, 저 회장님도 이쪽으로 좀 와주시고요. 자, 그 다음 뭐, 뭐, 우리도, 얼쑤! 자, 우리 대전 국악협회 얼쑤! 대전 국악협회! 자, 사단법인 한국국악협회 대전광역시 지회장 이취임식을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 함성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오늘 이 뜻깊은 자리에 진행을 맡고 있습니다. 저는 한남대학교 정치언론학과에서 강의를 하고 있고요. 어, 우리 이임하시는 우리 이환수 회장님, 그리고 취임하시는 한기복 회장님하고는 오랜 사이죠. 이십 년도 넘는 그런 사이에서 이렇게 또 두 분의 이취임식에 또 진행을 맡게 돼서 너무나 감격스럽습니다. 자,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고요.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은 그냥 자리에서 경건한 마음으로 유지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이어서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애국가는 일 절만 부르시겠습니다.
네, 이어서 먼저 가신 선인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앞서 어, 기념 촬영을 하면서 내빈분들의 면면을 다 보셨을 겁니다. 그래도 정식으로 몇 분은 좀 소개를 해드릴까 싶습니다. 자, 여러분, 전 대전광역시 허태정 시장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전 한국예총 대전광역시 연합회 조준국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한국예총 대전광역시 연합회 성낙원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전 충청남도 문화예술국 김대길 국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대전광역시 이상덕 문화예술특별보좌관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공군 전우회 대전지부 김호준 지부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그리고 사실 모든 분들이 내빈이십니다. 이렇게 내빈 소개를 약속에 가늠하는 점 널리 양해를 해주시고요. 우리 모두가 내빈이라는 마음으로 여러분 큰 박수 함성으로 내빈 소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또 오신 분들의 우리 또 내빈분들의 축사를 좀 몇몇 분에게 좀 부탁을 드릴까 싶습니다. 자, 먼저 전 대전광역시 허태정 시장님께 축사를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전 대전시장 허태정입니다.
오늘 취임식에 왔는데 왠지 입장료를 내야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국악인들의 화려한 공연을 이렇게 볼 수 있어서 어느 취임식보다도 어, 특성을 잘 살리면서도 품격 있게 취임식을 진행하는 것 같습니다. 그동안 정말 어려운 국악계 환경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일해오신 우리 김한수 회, 이환수 회장님 자진환수하신 거죠? 네네. 그동안 너무 수고 많으셨다는 말씀드리고 또 새롭게 출범하는 우리 한기복 회장님 앞으로 잘 이끄셔서 우리 국악계가 더 성장하고 시민 속으로 더 깊이 들어갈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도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 국악계가 더 많은 성장과 발전 그리고 시민과 호흡하는 그런 환경이 될 수 있도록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그리고 우리 지역 문화예술계 또 어른이시기도 하세요. 전 한국예총 대전광역시연합회 조준국 회장님께 한 말씀을 좀, 좀 부탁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여러분 우리 조준국 전 회장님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에, 오늘 아주 신명스러운 자리입니다. 제가 문화예술계의 활동을 육십여 년 가까이 해온 그런 과정 속에서 오늘 전임 이환수 회장, 신임 한기복 회장 이취임식 자랑스럽습니다. 대전의 문화예술의 현주소 같습니다. 어, 우리 국악 발전을 위해서 그동안 사실 문화 불문지였습니다. 대전이. 저는 지금도 흔쾌하게 문화도시라고 하지 않습니다. 앞으로 우리 인류 문화도시를 위해서 또 특히 우리 국악 발전을 위해서 국악이 중추적인 지역문화 발전을 이끌어 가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 신임 한기복 회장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이렇게 축하의 자리 처음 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조준국 전 회장님 우리 지역 문화예술계 원로로서 또 귀한 말씀 해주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자, 지금 한국예총 대전광역시 연합회를 이끌고 계십니다. 우리 지역을 위해서 지금 지역 문화 활성화에서 애쓰고 계시죠. 성낙원 회장님께 축사를 또 부탁을 드리고자 합니다. 예, 여러분 성낙원 회장님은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반갑습니다. 대전예총회장 성낙원입니다. 예, 오늘 국악협회 이환수 회장님 이임 그리고 한기복 어, 회장님 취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국악협회가 이환수 회장님이 이제 팔 년 차 이렇게 하시고 물러나시는데 첫 해 전국 국악경연대회 할 때 인사말이 빼곡고 돈 없는 사람 다 모여라, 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실은 국악계를 투명하고 아주 청렴하게 이렇게 이끌어 오신 이환수 회장님, 얼마나 사실은 그 힘드셨겠습니까? 회장 자리에 오르면은 참 별의별 인연을 가지고 다 다가옵니다. 고향이 같으니 학교가 같으니 그러니까 나 한번 무대에 <laughs> 세 올려줘라. 아마 그걸 다 들어주려면은 뭐 십 년이 아니라 이십 년, 삼십 년이 가도 어려울 겁니다. 그런 부분들을 또 중심을 잡으면서 아주 잘 이끌어 오셨습니다. 대전 예총에서도 국악협회가 그런 중심을 지켜줬기 때문에 우리 예총 발전에도 상당한 큰 도움이 됐고요. 그래서 이환수 회장님 이임 축하드리면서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한기복 회장님은 고등학교 때 보이스카우트 활동을 이렇게 함께 했습니다. 우리 한기복 회장님은 농악대, 일찌감치 사실은 글로벌 농악대를 예, 활동을 하신 거죠. 지금 K 한류, 예, 상당히 우리 한국의 어떤 문화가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각광을 받고 있는데 이미 오래전부터 사실은 그런 터전을 잡아왔기 때문에 지금 우리 자리를 잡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마 그때부터 세계 잼버리장에서 또 해외 나가서 공연을 학생 때부터 그런 활동을 하셨습니다. 여기 보니까 거미불로 검소하되 누추하지 않고, 예, 화이불치, 화려하되 사치스럽지 않게 한다는 그런 말이 쓰여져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중용, 중도를 취해야겠다, 이런 말을 취임식장에서 아주 강하게, 강렬하게 여러분들한테 전달을 해주는 것 같아요. 아마 회장으로서 그런 역할을 해야만 우리 국악이 더 발전할 수 있고 또 예술계가 중심을 잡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 한기복 회장님이 국악협회를 잘 이끌어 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그런 협조, 도움이 많이 필요합니다. 우리 예총에서도 우리 한기복 회장님 하시는 일 적극 도우면서 우리 예술 발전을 어, 위하는 데 힘을 보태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두 분 축하드리고 어, 새해 얼마 안 남았는데 우리 함께 하신 여러분들 건강과 행운이 함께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성낙원 예총 회장님의 인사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어서 감사패 전달을, 감사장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임하시는 이환수 회장님 그리고 취임하시는 한기복 회장님 두 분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감사장 제십삼 대 한국국악협회 대전광역시 지회장 이환수 귀하께서는 제십삼 대 한국국악협회 대전광역시 지회장으로 국악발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국악인의 따뜻한 마음을 담아 이 감사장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팔일 사단법인 한국국악협회 대전광역시 지회 지회장 한기복. 감사합니다, 회장님. 자, 여러분 이왕이면 축하의 박수 함성을 같이 더 고맙습니다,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네.
네, 팔 년이세요. 정말 애쓰셨거든요. 저도 우리 이환수 회장님의 어떤 그 면면을 정말 다양한 모습들을 많이 봤거든요. 애 많이 쓰신 건 아는데 이임사를 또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환수 회장님의 이임사 듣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전임 회장 이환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우리 국악은, 우리 국악의 역사는 대한민국 역사하고 비슷합니다. 국악이 잘 될 때 나라도 부흥하고 국악이 어려울 때 나라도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힘을 내서 같이 힘을 합쳐서 어, 좋은 국악을 많이 발전시키고 그러면 나라도 부흥하리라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네. 국악은 서로 힘을 합할 때 그 힘이 더 세지고 각자 모를 때는 힘이 더 약해집니다. 그래서 우리 국악은 항상 합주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합주는 호흡을 맞춰야 힘이 되고 살이 됩니다. 우리 국악인 여러분들은 그걸 잘 아시니까 앞으로도 우리 어 지금 선출된 한기복 회장님을 중심으로 해서 많이 합심해서 발전시켜 주시길 당부드리면서 우리 또 전임 회장님이신 우리 저기 정인애 회장님, 우리 강정희 회장님도 오셨습니다. 역대 회장들 잘 모시고 제가 잘 어, 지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동안.
네, 이환수 회장님의 아, 가슴 뜨거운 예, 이임사를 여러분들께 전해주셨습니다. 함께 해야 된다는 말씀 자꾸 와닿네요. 네. 자, 이어서 취임사가 있겠습니다. 이제 오늘부터 정말 고생하게 되는 거죠.
취임하십니다. 제십사 대 한기복 회장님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네. 취임하십니다. 제십사 대 한기복 회장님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한국국악협회 대전광역시 지회 지회장 한기복, 한기복 다시 한번 인사 올립니다. 고맙습니다. 아까 예총 회장님께서도 말씀하셨듯이 검이불루 화이불치 제 슬로건이기도 합니다. 어, 이게 백제 본기에 나오는 우리 순수 우리말이에요. 온조왕 십오 년에 왕궁을 창건할 때 사-, 사용했던 말이고, 조선이 경회루를 지을 때 삼봉 정도전이 있었던 말이기도 합니다. 국악협회가 검소하지만 누추하지 않고 화려하지만 사치스럽지 않게 가겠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있어서 이런 소임을 맡겨주신 국악인 여러분들한테 정말 다시 한번 고맙다는 인사 올립니다. 고맙습니다.
아, 우리 국악은 정말 오천 년 역사 속에서 혼과 정수와 이 모든 것을 담아내고 이 시대를 관통하고 있는 우리의 뿌리입니다. 잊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지금 국악이 너무 힘들어가고 힘들고요. 말로는 케이팝이라고 하지만 사실은 국악인들 하나도 사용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국악하시는 분들이 다 트롯 가수로 바뀌어가고 있어요. 이게, 이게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이거 반드시 지켜내야 되고요. 또 국악인들의 정당한 권리를 반드시 찾아와야 됩니다. 이게 공연을 해도 공연료가 일정하게 정해져 있지 않았어요. 반드시 일정한 가격을 단위를 정확하게 매기겠습니다. 그건 시의회와 상의를 해서 정확하게 공연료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아, 국악진흥법이 이제 통과가 됐어요. 우리의 권리가 반드시 있는 겁니다. 이게. 코로나 때도 국악인들은 아무도 보상해주지 않았어요. 우리만. 왜 항상 우리만 그렇죠? 국가의 부름에 써먹을 때는 아주 가차없이 우리를 사용하고 그 일이 끝나고 나면 우리의 처우는 아, 나 몰라라 했습니다. 이걸, 이거, 이게 불합리한 이런 제도를 반드시 개선하겠습니다. 국악협회는요, 천구백육십일 년도에 설립됐습니다. 천구백육십이 년에 문교부에 등록돼가지고 정확하게 등록되어 있는 국가단체입니다. 십칠 개 광역 지회가 있고요. 백육십구 개의 지부가 있고 해외에 십일 부가 있습니다. 그래서 총 백팔십 개의 지부를 가지고 있는 명실상부한 우리나라 전통 국악 단체입니다. 이 힘을 가지고 충분히 우리의 권리를 찾을 때가 됐습니다. 그리고 꼭 찾겠습니다. 진짜 검소하지만 누추하지 않게, 화려하지만 사치스럽지 않게 국악을 이끌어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어, 어, 가시는 분들은 주차권과 그리고 기념품으로 예, 검소하고 누추하지 않은 기념 타올 하나씩 준비를 했으니까요. 예, 그리고 결코 화려하지 않습니다. 딱 이백 개만 준비했으니까요. 예, 저기 참고하시고요. 예, 준비된 기념품 꼭 챙기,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함께하자는 이환수 회장님의 임사, 그리고 우리들의 권리를 찾자는 우리 한기복 회장님의 취임사, 잘 어우러지면 우리 또 국악의 미래도 내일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이상으로 십삼 대 십사 대 국악협회 대전광역시지부 이취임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